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재마입니다. 오늘 또 벌써 일주일이 지나서 벌써 금요일입니다. 어, 불타는 금요일 어, 잘 보내시고요. 지금 그 시간이 풀렸죠, 아마? 그 여러 오 인 이상은 안 되고 사 인까지는 어, 좀 업소들도 한 열, 열두 시까지인가 뭐 풀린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지금 주위에 같이 술 드실 분이 없어갖고 어디 없, 그 술집에는 못 가봤거든요. 혹시 제주도 계시는 분들 계시면 어, 술 한잔 하고 쉬고 싶으신 분들 저녁에 간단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뛰어나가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술은 그렇게 많이 안 먹어요. 예전에는 많이 먹었는데 지금 한 이틀에 삼, 이, 삼 일에 한 번씩 어, 혼술하고 그렇습니다. <laughs> 어. 자, 오늘은 경신임계 그 신묘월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무기토, 무기토를 한 삼월 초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월달 이십팔 일까지밖에 없잖아요. 음, 무기토 분들이 원래 그 이해력이 막 배려심이 강합니다. 그래서 뭐 맨 끝으로 하도록 하겠고, 삼월달이 몇 월, 하여튼 삼월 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신임계를 할 건데, 자, 지금이 신축년인데 신묘월이잖아요. 근데 오늘 할 게 경신임계 이렇단 말이에요. 사주가 전부 금수로 흘러가죠. 그죠? 전부 금수로. 물론 어, 그 양의 금이고 양의 음이, 양의 수지만 그래도 양중의 음이고 양중의 음이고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다 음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지금 기운이. 그래서 지금 경신임계 일주들은 음, 천간의 금수의 기운이 강하잖아요. 금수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이 묘월이 들어왔다 해서 이 묘월을 잘 쓰기는 어, 조금 힘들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경금 입장, 경금 신금 입장에서는 금금호가 재성일 거고, 임계 입장에서는 수생목을 하니까 식신상관이잖아요. 식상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써야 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는데, 음, 아무래도 저는 조후를 조금, 조후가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입장이라서, 어, 조후부터 해결해 줘야 된다. 그러니까 화의 위치, 어, 병화나 정화나 화의 기운을 잘 살펴서 조후가 해결되는지, 어, 조화가 잘 되는지를 봐야 의미가 있는 거죠. 자, 경신임계 일간만 봐서는 삼월의 운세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공부하는 입장에서 사는 거기 때문에 큰 의의를 두지 마시고요. 가볍게, 즐겁게, 재미삼아 보는 월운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운은 뭐니 뭐니 해도 세운이죠. 세운이 가장 강력한 힘을 갖고 있죠. 월운은 큰 힘은 없습니다. 음. 자, 그러면 저 경금부터, 아, 자, 경금은 겁재가 들어왔다, 그죠? 겁재. 근데 경금은 이제 우리가 뭐 이렇게 흔히들 얘기하잖아요. 뭐 아직 다듬어지지 않은 뭐 그대로의 원석이나 좀 둔탁한 모습이나 그런 모습을 갖고 있고, 어, 의외로 경금일주들이 보면 무게감도 있고 어떤 카리스마도 있고 어떤 묵직한 그런 사람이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믿음이 가기도 하죠. 이렇게 볼 때는. 어, 근데 경금 입장에서 신금을 이렇게 보면, 아니 시, 반대로 이렇게 보죠. 신금 입장에서 보면 겁재라고요. 신금이, 그죠? 이렇게 봐도 겁재가 강한데 이것도 겁재가 들어오니까 겁재가 굉장히 크죠. 지금 신축년에 신묘월이니까. 그죠? 그러면 신금 입장에서는 이렇게 보면 재련된 보석이잖아. 신금은 이미 재련된 보석, 하나 빛이 나는 보석이에요. 신금 입장에서는. 경금은 아직 재련되지 않은 그런 원석이고, 그죠? 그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신금 입장에서는 경금이 바라볼 때는 좀 부족해 보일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음, 신금은 나보다 못한 사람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못한 기운으로. 왜? 자기는 화려하고 빛이 나는데 이왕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어떤 작용을 하면 겁재의 성향이 이럴 때 강하게 들어올 때는, 토생금으로 강하게 들어올 때는 경금이 신금한테 많이 부딪힌다, 많이 그 치인다고 보는 거죠. 그죠? 이 성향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겁재의 성향이 보통의 겁재보다 두 배, 세 배의 겁재의 성향을 갖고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경금 입장에서는 굉장히 피곤한 거예요. 이번 달은 피곤한 일이 생기는 거죠.
뭐 어떤 일이라는 것보다 어, 하여튼 피곤한 일이 생기는 거야. 이게, 이게 뭔가 모르게 주위 사람, 동료, 형제, 친구, 어, 자매 뭐 이런 것들에 의해서 뭔가 모르게 좀 불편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 조금 피곤한 일이 생길 수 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그 나와 같은 기운이 강하게 들어온다는 것은 이게 하늘에서 어떤 의미를 준가 하면 자신을 돌아보라는 그런 시간을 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럴 때는 다른 거를 일을 벌려, 경신임계가 지금 제가 잠깐 보니까 대, 거의 다 비슷해요. 지금 신, 묘월의 운은 어, 자신을 좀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 어, 내가 좀 모난했던 부분이 있었으면 그런 점을 반성하는 시간이나 어, 좀 혼자만의 조용히 내가 수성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은 달이 신묘월입니다. 그래서 앞전에 얘기했는 것처럼 신묘월은 고요히, 고요히 생각하고 정리하고 뭔가 좀 다듬고 사색하고 이런 달, 기운의 달이 되는 거니까 조용히 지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근데 경금 입장에서 또 뭐, 뭐 여러 가지 뭐 전체적으로 봐야 되겠지만 짧게 하기 때문에 저는 자, 특징적인 거는, 특징적인 거는 제 생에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이 도화의 기운을 가진 재성이 들어온 거예요. 매력적인 여자가 생길 수 있어요. 매력적인 이성 친구가 생길 수가 있고. 근데 이것들은 겁재의 기운으로 타고 들고 오기 때문에 어, 자칫하면 신약, 너무 신강해도 그렇지만 신약해도 그렇지만 어, 그러신 경금일주들은 술 마시거나 하러 갈 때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너무 여자 있는 쪽으로 가면 오히려 탈퇴되는 기운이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 어, 친구들하고 모여서 막 이렇게 막 주점을 가시나 이렇게 하면 좀 안 좋아요. 이런 달은 조용히 있으셔야 돼. 음. 동료 친구들과 분쟁, 분란, 다툼 이런 것들이 어, 신묘월에는 있을 수 있으니까 조용히 계셔라. 그리고 너무 신강한 경금은 이 묘목 하나가 약하긴 하지만 그래도 잘 쓸 수 있잖아요. 자, 신강할 때 용신, 길신은 뭐냐면 식재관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식재관으로 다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재성이 이 인목이나 진토나 이렇게 들어와 있어서 합이 되면 이 재성이 내게 될 수 있죠. 그죠? 근데 묘목 하나만으로는 조금 약합니다. 이게 지금. 어, 그래서 어떤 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고 그런 운은 있지만 뭐 크게 큰 인연으로 만나지는 못하겠다. 음, 그렇게 봅니다. 이 칠판을 이번에 이 서울대 새로 샀는데 전에 거보다 더 안 지워져요. 더 전에 거보다 더 비싸게 주고 샀는데. 음, 그 다음에 자, 신금.
신금 입장에서는 음, 비견과 편재가 들어왔다. 근데 이렇게만 봐도 문제가 있죠. 이렇게만 봐도. 아, 예민해지겠죠. 음. 자, 비견이 들어왔다는 거는 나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동등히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나랑 그런 존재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표현할 때 사람이라고 하는 건데, 어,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같이 들어왔는데 한 명도 아니고 두 명이 들어왔어. 그렇게 보면. 근데 이 친구들이 힘이 굉장히 강력한 힘을 갖고 들어온 거예요. 그죠? 이 보석 입장에서는, 신금 입장에서는 어, 인고의 시간을 거쳐서 이제 지금 드디어 화려하게 빛이 나고, 어, 이 존재를 남들한테 표출을 해야 되는데, 내, 나의 화려함이나 이런 빛들이 다른 겁재에 의해서, 다른 비견에 의해서, 제가 오늘 왜 이렇지? 비견에 의해서 사그라든다는 거예요. 사그라든다는 거. 그러니까 비견이 이렇게 오니까 내, 내가 밝히고 내가 그 사람들한테 보여줘 하는 내 능력치를 감수한다는 거예요. 다른 비견들이 뺏어간다는 거죠. 그죠? 나의 화려함, 내가 여태까지 준비하고 쌓아왔던 그런 영광들, 이런 것들이 다른 친구들의, 다른 존재들에 의해서 조금 묻힐 수 있다. 이번 달은. 그래서 경신임계는 묘월의 힘이 크게 나타나지는 않아요. 음. 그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항상. 그럼 신금 입장에서는 보세요. 어, 편재의 비견이라서, 자, 이 비견은 주변 친구나 동료, 형제들이죠. 편재의 비견이 어떻게 되나요? 재성을 갖고 왔잖아요. 야, 우리 여기 돈 모아서 투자하자. 주식 사자. 응? 뭐 요즘에 뭐 비트코인이 뭐 잘 된다 하더라. 이렇게 편재의 기운을 갖고 비견들이 유혹을 하는 거지. 그죠? 그러면 넘어가죠. 그러면 보세요. 이번 달은 돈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들어오는 돈이 자기 돈이 되냐고, 안 된다니까요. 이, 이런 달은. 음. 그러니까 이런 유혹에 넘어가시면 안 되는 달이다. 특히 신금은. 음. 내가 횡재수가 있어 보이고 뜻밖의 돈이 있어 보이고 뭔가 될 것 같아요. 이번 달은 뭔가 하면. 그러면 그쪽으로 투자를 하거나 내가 무리해서 재성을 탐낸다, 욕심으로 바뀐다고요. 그러면 이 돈은 절대 자기 돈이 안 됩니다. 음. 탈재하는 운이 그대로 나온 거예요. 오히려 더 나갈 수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의 유혹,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것이 신금일간들은 어, 묘월에는 꼭 지켜야 할 사항이다. 이것도 똑같죠. 수성하는 한 달이 돼야 돼요. 경신임계는 다 똑같다는 거예요. 음.
만약에 이런 친구들과 내가 무슨 일을 그걸 해서 시작을 했다면 기왕 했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 했다면 할 수밖에 없다면, 아직 그 묘를 안 했지만 할 수밖에 없다면 정확한 분배의 원칙을 지켜서 계산을 해야 됩니다. 어? 정확하게 시작하기 전부터 몇 대 몇 나누든지 아니면 어떻게 철저하고 정확한 계산 하에서 어, 일을 진행시켜야지 손해보는 일을 막을 수 있다. 음. 근데 이거는 보면 또 자, 을목이 숨어 있기 때문에 을신충으로 해서 음, 뭐 약한 쪽이 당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 재성의 힘은 그렇게 강한 달은 아니에요. 어, 그래서 이럴 때는 어, 남몰래 뭐 배신을 당할 수 있고 아니면 상처를 받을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경신임계할 것 없이 신금도 그렇지만 일단 주위 사람들 조심하셔야 돼요. 주위 사람들. 어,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를 조금 더 신경 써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뭔가 하려고 하지 마라. 욕심내지 마라. 이번 달. 그 저는 이렇게 조금 뭐 월운이나 세운이나 이런 걸 좀 긍정적으로 보고 푸는 스타일인데, 경신임계는 일단 조상으로의 문제가 될 수 있죠. 그리고 신금이나 계수 같은 경우는 좀 이따 하겠지만 전부 음으로, 음의 기운으로 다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음의 기운은 응축되고 뭐 이 감춰지고 그런 기운이잖아요. 그래서 분명히 그런 쪽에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어, 임수는 또 이거 보고 읽을라. 정인, 상관. 음. 자, 요렇게만 보면 그죠? 상관편인 되죠. 이렇게 보면 괜찮죠. 괜찮은 것 같은데 이 또한 임수도 어, 자, 금은 나한테 원석이 되고 그냥 물로 따지면 맥반석이 되는 거예요. 물을 내, 내를, 나를 깨끗하게 해줄 수 있다. 정수시켜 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근데 이게 너무 과하단 말이에요. 그죠? 금의 기운이 너무 과해요. 그러면 오히려 오염된 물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 정인이 이렇게 강하게 들어온다는 것은 뭐냐 하면, 음, 어떤 그 여러 가지 상황 중에 어떤 것들이냐면 내가 마음이 동하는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내가 움직일 수 있는 일이. 그러니까 뭔가 불안하다는 거죠. 마음이 동한다는 것은. 그러니까 신강한 임수라면 그 상관의 묘목이라도 나쁘지 않지만, 이럴 때는 신강한 임수의 조건은 지금 인목이 하나 있으면 끝내주게 좋아, 좋게 가는 거죠.
끝내주기 좋아요, 이번 달은. 어? 근데 인목이 없는 그냥 묘목이면 이게 부목이 될 수 있어서 힘을 크게 못 씁니다. 그래도 나쁘진 않죠. 나쁘진 않은데 이 묘목 자체가 힘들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임수는 보세요. 천간이고 지지고 뭐 임계수는 전부 습하잖아. 냉하고요, 기운이. 그래서 틀림없이 인목이나 병화나 특히 뭐 예를 들어 병인, 그죠? 병오, 병술이라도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아주 좋죠. 사주 자체가. 그죠? 좋겠죠. 어, 임수는 너무 습해지는 기운이 강해지는, 강해지니까요. 이렇게 되면 뭔가 집에만 있으려고 하고, 그러니까 사, 이런 거예요. 임수계수는 뭐 글을 쓰는 시는 분들이나 예술을 하시는 분들, 작가님 이런 분들은 이런 달에 그 창작 활동을 하기는 굉장히 좋죠. 이런 달에. 음, 그런데 일반인들은 사실 이렇게 되면 집에만 있으면 병이 나는 거예요. 지병이 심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우울증이 올 수도 있고. 어. 신약한 임수는 상관경관의 현상이 바로 생기잖아요. 그죠? 힘이 없다 할지라도 신약할 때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직장이나 아니면 어, 자기 스트레스, 공황장 이런 게 심해질 수 있고, 어, 그런 게 심해진다는 것은 내 판단력이 흐려진다는 거니까, 내 판단력이 흐려지면 내가 갈 길을 못 잡는 거잖아요. 이렇게 하지도 못하고 저렇게 하지도 못하고, 그러면 더욱더 사람이 움츠러들 수 있다. 이럴 때는. 그러니까 무조건 바깥으로 다니셔야 돼요. 음. 자, 큰일이 결정할 일이 있으면 이번 달은 조금 참으시고 다음 달로 미루시고, 마음이 뭔가 모르게 불안하고 좀 불안 심리가 커지고 평상심을 유지하기 힘들고 이러시잖아요. 그러면 산을 많이 가셔. 등산을 수생목을 해서 좀 빼주셔야 돼요. 이 강한 기운을. 그 등산 같은 거 가는 것도 좋고, 사람들을 만나서 대화하거나 이런 것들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금수도 경신임계 중에 그렇지만 임수 계수는 특별히 조금 더 조심해야 됩니다. 너무 신강해지니까. 그죠? 그 대신 그 조건이, 이런 조건은 괜찮을 수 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주가 다른 것보다는 저는 물론 여러 가지를 다 접목해서 봐야 되지만 일간으로 보는 건 좀 그렇잖아요. 일간 하나만 보는 거는. 근데 그, 음, 일단 조후가 일간으로 봤을 때 조후가 이렇게 강하게 깨지면 분명히 문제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조금 내가 알고 대비하는 게 오히려 낫습니다. 계수.
계수도 뭐 임수하고 틀린 거는 크게 없죠. 그러니까 편인이 편인을 갖고 들어왔기 때문에 편이 편인은 편인이 편인이 강하게 들어왔다. 그러니까 정편을 저는 나누지 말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항상. 그러니까 정인으로 묶어서 보든지 식상으로 묶어서 보든지 이렇게 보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그러니까 월을 하니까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편인 편인 이렇게 인성이 편인으로 강하게 들어오는 거는 뭐냐면, 음, 내가 어떤 필터를 친다는, 그 벽을 친다는 거거든. 벽을. 그 사람들과의 관계, 아니면 자신 스스로에 대한 냉정함, 이런 것을 벽을 치는 거예요. 내가 고지고대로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거거든. 이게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줄도 알아야 되는데, 편인이 강하게 들어오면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줄을 모릅니다. 뭔가 원인이 뭔가 따져야 되고 따져보고, 어, 그, 그, 하여튼 그 뭐라고 하죠? 세상과의 벽을 쌓는다고 하죠. 자기 혼자만의 세계에 갇히기 쉽다. 편인이 강하게 들어올 때는. 음, 그렇습니다. 이게 아까 임수도 그렇지만 계수일간이 이럴 때는 저 뭐 글 쓰는 작가들이나 아니면 뭐 공부하시는 분들, 소설 쓰시는 분들, 그림 그리시는 분들, 뭐 이런 예, 예능 쪽으로 계시는 분들은 분명히 이런 달에 어, 그 사색을 하고 고요히 작품 활동을 하는 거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되죠. 이런 달에는. 어. 근데 그런 분들보다는 일반인들이 많으실 거잖아요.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이게 자칫하면 어, 고립될 수 있어요. 자기만의 세계에. 그러니까 이럴 때는 계수일간들은 어, 이 좀 아이러니하지만 기도를 하셔도 너무 깊게 하시면 안 돼요. 너무 그쪽으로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어떻게, 뭐 어떻게 하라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기보다는 어쨌든 병화의 기운을 많이 살리고, 어, 많이 움츠러들 수, 이게 다 음으로 가니까 다 음이잖아요. 그러니까 가면 움츠러들 수 있잖아요, 많이. 그러면 혼자만의 세계에 빠지는 거 조심하셔야 된다. 병화의 기운을 써서 밖으로 놔두시는지 아니면 여러 가지 땀을 빼는 운동을 하시든지, 어, 사람들을 많이 만나시든지, 그렇게 해서 내 기운을 조금 따뜻하게 데워줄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이게 참 쓴목이, 쓴목이라도 하나 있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지만, 이 쓴목이 하나 있음을 해서 막 마음만 급해지고 막 앞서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밖에는 나가기 싫고 집에만 있고 싶은데, 집에 있으면서도 나 하, 밖에 나가야 돼, 운동해야 돼, 이런 스트레스에 막 그 억압되어 있다고요. 이럴 때는.
누구를 만나긴 만나야 되는데 어, 나가기는 싫은 거죠. 집에만 있고 싶고. 어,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물이라는 것은 임수계수들은 이렇게 저 고여 있으면 섞기 마련입니다. 고여 있으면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인목으로 물이 이렇게 많아질 때는 인목으로 이 많은 물의 통로를 시켜주거나 빼주거나 무토나 술토로 해서 방지의 제방 역할을 해주거나 그런 게 꼭 필요합니다. 그죠? 그래서 사주에 그런 것들이 있는가 어, 제 보시고, 뭐 병인시에 태어나셨다든지 뭐 병인오리를 이러면 멋지게 좋은데 그럴 수는 없지만 하여튼 무조건 정신적인 문제, 경신임계는 어, 스트레스, 예민함, 짜증 이런 것들이 우울 같은 것들이 심해질 수 있으니까요. 음, 묘에는 많이 다니세요. 많이 밖에 많이 다니시고 다른 사람 다니시고 사람들 만나시면서 막 이렇게 그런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혹하지 마시고 자기 기준을 좀 잡으시면서 음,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도도 좀 하시고요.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경신임계 끝나고 무토일간 끝나고 또 다른 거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타는 금요일 되시고 음, 주말 잘 보내십시오. 제주도 사시는 분들은 연락 주세요. 소주 한잔하게. 고맙습니다.